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로 삼십일 절 말씀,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은혜 나누겠습니다. 죄사함 거듭남의 비밀, 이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꽤 유명한 말인데, 그 박모라는 그 소위 그 구원파에 속한 사람이 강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구원파라고 부르는 이단 집단 중에 에, 그 한 사람인데요. 현재 우리나라에서 뭐 신천지, 뭐 하나님의 뭐 교회, 뭐 더불어서 가장 큰 세력을 에, 자랑하는 집단 중에 하나죠. 에, 우리가 사는, 제가 사는 곳 근처에도 에, 뭐 작은 시골 마을인데도 구원파 교회가 있습니다. 그 뭐 포스터도 여러 군데 붙여놓고 뭐 그랬더라고요. 꽤 열심히 해요, 나름대로. 그 구원파 박모가, 박모 씨가 가장 강조하는 것은 그 죄사함 거듭남의 비밀이라는 것인데, 이것은 무슨 사실 비밀은 아니죠. 그 사람이 주장하는 것은 대부분 장로교 교인들은 에, 자신을 죄인이라고 하는데 그것이 잘못됐다는 겁니다. 죄사함을 받지 못하고 거듭나지 못한 반증이라고 어, 하는 거죠. 에, 그러면서 기존 교회는 구원이 없다는 에, 주장까지 했습니다. 거듭난 사람은 죄인이 아니라고 합니다. 당신은 죄인입니까? 의인입니까? 물으면 당연히 거듭난 의인이라고 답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무슨 뭐 대단한 영적인 어떤 비밀 같은 것을 깨달은 것 같이 주장하지만 사실 별 의미 없는 소리입니다. 전체를 보지 못하고 뭐 지엽적인 작은 것에 집착했고 거기에 무슨 뭐 대단한 것이 있는 것처럼 뭐 이렇게 착각하는 것입니다. 신학 공부를 어디서 했는지 뭐 어떻게 했는지 모르, 모르겠지만 제대로 안 한 것 같아요. 우리는 다 죄인입니다. 동시에 의롭다 칭함을 받았습니다. 구원의 완성, 영화롭게 되는 것은 이 땅에서가 아니고 육체적인 죽음 후 예수님의 재림 후에 이루어질 것입니다. 다만 지금 이 땅에서 우리는 애를 쓰는 겁니다. 애를 쓰는 것, 죄를 인지하고 의롭게 살기 위해서 예수님의 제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기 위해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예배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도마가 등장합니다. 이름이 재밌, 재밌죠? 도마. 대전에는 저 제가 살 때 보면 대전에 그 도마동이라는 데가 있어요. 예, 우리말 성경에는 도마라고 번역해 놓았는데 <laughs> 영어로는 토마스, 토마스, 톰이라고도 하죠. 줄여서. 예, 열두 제자 중 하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는데 그때 이 도마는 거기 없었습니다. 화장실에 갔나? 뭐, 뭐 어디 갔었나? 다른 제자들이 주를 보았다고 했을 때 이, 이 도마는 내가 그의 손짝, 손에 못자국과 창에 찔린 옆구리를 직접 확인해 보지 않고는 너희 말을 이, 믿지 못하겠다 했습니다. 팔 일 후에 예수님께서 다시 나타나셨는데 그때는 도마가 그 자리에 있었죠. 예, 도마에게 확인해 보라고 하셨고 도마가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하시니까 예수님께서 조금 빈정이 상하셨는지 약간은 나무시, 나무라는 듯한 느낌으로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것이 복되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부활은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고 정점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믿기가 쉽지 않습니다. 예수께서 부활하셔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고 우리는 그 다음이 된다는 것. 어떤 영화를 보니까 뭐 죽었다 다시 살아나서 뭐 이상한 존재가 되어서 자기 그 살던 곳으로 돌아오는 그런 것이 있었습니다. 서양에는 뭐 드라큘라, 또, 또 뭐가 있습니까? 좀비, 중국에는 강시, 뭐 에, 기타 등등 죽은 후의 존재에 대한 다양한 상상들이 있지만 실제로 그런 것들이 여러분 어, 저기 좀비 보신 분 계세요? 예, 강시, 드라큘라 보신 분 있습니까? 실제로 존재하지는 않습니다. 요한복음은 이십일 장이 나중에 덧붙여진 것입니다. 요한의 공동체는 이십 장 마지막 삼십일 절에 이 책을 기록한 목적을 밝힙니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아들이심을 믿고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랍니다. 이 결론의 마지막 직전에 열두 제자 중 하나인 어, 도마를 등장시키고 그의 애꿎은 희생을 통해 이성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이 현재의 삶 속에서 부활과 영생을 향해 나가기를 권하는 것입니다. 자, 이십오 절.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아멘. 요한복음에만 있는 이 도마와 관련된 내용이 상당히 흥미가 있습니다. 물론 다른 세 복음서에도 부활하신 예수님 나타나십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에 대해 묘사하는 것 중에 손에 못자국이나 창에 찔린 옆, 찔린 옆구리에 대한 언급은 없습니다. 저는 못 찾았는데 혹시 제가 잘못된 걸 수도 있는데 혹시 찾으신 분 잘 연락처들 모르시죠? 예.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는데 십자가에 달리실 때 그 모습이었을까요? 아니면 손목과 발목과 옆구리 못자국, 그러니까 구멍이 나 있는 상태였을까요? 혹은 아무런데 흉터만 있는 정도일까요? 지금 도마는 손과 옆구리 내 손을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못하겠다고 했습니다. 만지거나 육안으로 하겠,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넣어보겠다는 표현을 했으니 아마 도마 생각에는 만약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있다면 구멍이 그대로 뚫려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모양입니다. 그리고 이십칠 절에 보면 예수님도 넣어보라 표현하셨죠. 부활하신 예수님의 육체가 부활하시기 직전의 모습이었다고 요한복음 기록합니다. 과연 이 기록의 이 사실성을 의심 없이 믿을 수 있을까요? 왜냐하면 다른 복음서에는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이 십자가에 달리셔서 손과 발에 구멍이 났고 옆구리 창에 찔려 깊은 상처가 있다는 기록을 찾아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아마도 이 도마와 관련된 기록은 사실관계를 떠나 요한의 공동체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부활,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시니 그를 힘입어 생명을 얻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기록한 것일 수 있다는 것이죠. 요한복음서는 요한복음 복음서 중에 가장 후대 기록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구성이 나머지 세 복음서와는 매우 다르죠. 요한의 공동체는 열두 제자 시대를 지나 그 다음 세대들이 교회를 이끌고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야 하는 시대에 접어들었습니다. 접어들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이 엄연한 현실의 세상 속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생명을 얻고 영생을 향해 나 살아가야 했습니다. 곧 재림이 일어날 것으로 기대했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고 있죠. 어떤 신비스럽고 굉장한 종교적인 이벤트 그런 것들 이제 경험하지 못하고 그저 일상의 생활 속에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병이어 이런 건 이제 없, 없죠. 물 위를 걸으시고 뭐 주님. 오히려 예수 믿는 것으로 인한 어려움이 컸을 것입니다. 유대사회에서 쫓겨나오고 불이익을 많이 당하고 교회는 유대인들에게 또는 로마 당국에게 이중의 박해를 당해야 했습니다. 복음서와 사도행전에 기록된 크고 놀랍고 많은 이적들이 아, 이제는 좀 안 일어나는 거죠. 도마가 뭘 잘못했을까요? 그는 크게 잘못한 것이 없습니다. 다만 처음에 다른 제자들이 예수님 보았을 때 뭐 그 자리에 없었던 것뿐입니다. 다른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두 번째 보지만 도마는 처음 보는 것입니다. 그러니 직접 보지 못하고 말만 들었을 때 의심을 하는 것은, 반신반의하는 것은 뭐 당연한, 당연한 듯 보이죠. 예수님의 부활은 아무도 믿지 않았습니다. 다 흩어지고 도망가고 부인하고 숨었습니다. 어떻게 내 눈으로 보지 않고 그것을 믿을 수 있을까요? 부활하신 예수께, 예수님께서 지구상에 탁 한번 나타나셔가지고 말이죠. 인공위성 카메라 같은데 딱 나다 한번 쫙 보여주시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 다 믿을 것 같은데. 예, 그러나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공의로운 방법이 아니기 때문이죠. 우리는 현실을 살아갑니다. 가장 위험한 사람은 의심 없이 믿는 사람입니다. 믿음의 뒷면에 뭐가 있을까요? 의심이 있습니다. 도마가 보지 못하고 보지 않고는 믿지 못하겠다고 한 말은 이성적이고 현실적인 생각입니다. 그 생각이 뭐 잘못됐어요? 그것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의심해야 합니다. 이성적이고 현실적인 사고의 틀 안에서 뜬구름 잡듯이 다짜고짜 믿지 말고 의심하고 물음표를 이 그려야 되는 것입니다. 마치 땅에 씨앗을 뿌리면 그것이 대지를 뚫고 싹을 틔우고 나오듯이 믿음 안에는 그 생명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심하고 고민하면서 믿는 것이 옳고 합당한 것입니다. 자, 이십칠 절 도마에게 이르되 이른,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않고 믿는 자가 되라. 아멘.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너의 손가락으로 나의 손을 보고 너의 손을 내밀어서 나의 옆구리에 만져보라고 하신 후에 믿음이 없는 자가 되 믿는 자가 되라 하셨다는 이 문장의 어감이 상당히 좀 직설적이고 또는 좀 인위적으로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이십칠 절은 삼십일 절의, 삼십일 절의 결론에 다다르기 위한 요한 공동체의 의지를 담아낸 듯한 것 같습니다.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 기름 부음을 받은 구세주이심을 믿고 그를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는 요한교회의 사명, 그들의 공동체가 고백한 존재의 이유, 정체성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 일에 열두 제자 중에 하나인 도마가, 도마가 좀 만만했나? 좀 동원된 것입니다. 도마는 열두 제자 중에서 가, 믿음이 가장 약하고 의심 많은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열두 제자의 제자와 요한 공동체를 어떻게 대변하는 인물일 수 있습니다. 그들이 가졌던 불안함, 예수와 열두 제자와 초기 성도들의 부재로 인한 불안함과 외부적인 박해로 인한 두려움을 극복하고 믿음의 공동체를 견고히 하기 위한 어떤 자구적인 노력이 이 도마의 사건을 통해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두려워하고 의심하는 자들에 나타나셔서 손과 옆구리의 상처를 직접 보이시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이 이 교회의 결속력을 다지고 앞으로 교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세워갈 수 있는 어떤 계기로 삼고자 한 것입니다. 이십팔 절에서 도마가 즉시 자기 태도를 수정하죠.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이 믿음의 고백을 요한교회 모든 성도들이 함께 공유하고 이 고백을 중심으로 단결하고 하나가 되어서 안팎으로의 어려움을 이겨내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삶, 생명을 향해 나아가기를 선언하고 다짐하는 것입니다. 삼십 절에 예수님께서 도마의 그 고백을 받으시고 한마디 덧붙이시죠. 그것은 의심하는 도마를 책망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속이 좁고 뭐 매몰차신 분이 아니죠. 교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 비전을 주시는 겁니다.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 이미 요한의 교회 안에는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모든 사람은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믿어야 됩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이 만난 요한의 공동체가 가진 그 신앙의 고백과 그들이 전하는 복음, 예수님에 대한 증언만으로 보지 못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 중에 예수님 보고 믿는 분 있습니까? 저는 못 봤어요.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보고 믿는 사람보다 복되도, 복되도 가시는 듯한 이 말씀은 보고 믿는 자들을 낮추시고 보지 않고 믿는 자들을 높이시려는 것이 아니죠. 교회가 자기들의 사명을 확인하라는 것입니다. 보지 못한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알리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새 생명에 속한 자로 살아가는 것이 앞으로 이 교회가 해야 할 일, 이 엄연한 이 세상 이성이 지배하는, 보는 것이 지배하는 이 현실의 세상 속에서 도무지 믿기 힘든 일과 그로 인해 파생된 이런 초월적인 내용들을 믿고 전하고 증거하고 살아가기를 고백하고 다짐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믿음 있는 자로 사는 것, 예수를 보지 못했지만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새 생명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이, 이것이 복된 것으로 알고 믿음을 버리지 않고 예수의 존재, 그 이름을 마음에 품고 살아가고 있으니 도마의 희생은 헛되지 않았겠죠. 자, 삼십일 절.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이 원래 그 요한 이 복음은 이십 장 삼십일 절이 마지막이었어요. 삼십 절, 삼십일 절을 읽으면 마치 마지막 마무리를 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후에 이십일 장이 첨가된 것으로 보고 있는데 뭐 그 이유는 뭐 다음, 다음에 뭐 설명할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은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그 안에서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라고 했습니다. 이런 식의 마무리는 다른 복음서에는 없죠. 누가복음은 예수님의 승천 장면 후에 제자들이 성전에서 찬송했다는 것으로 마무리합니다. 마가도 승천하시는 것, 그리고 제자들이 복음 전파하는 것으로 끝을 장식하고, 마태는 이 이별의 분위기 속에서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라 대위임 명령, 그것이 마지막이죠. 그런데 요한복음은 승천하시면서 헤어지시는 모습이나 어떤 분위기는 찾아보기 어렵고 다소 이 생뚱맞은 도마 이야기 후에 이 글을 기록한 목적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예수를 보지 못하고 믿어야 하는 이 시대에 접어든 교회와 성도들에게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를 보지 못했으나 이 글에 기록된 내용을 듣고 읽고 배운 자들 역시 예수님을 보고 따랐던 사람들 못지않게 그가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이심을 믿고 새 생명, 참 생명의 삶을 살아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어떤 신비적인 종교 체험이 참 귀하고 좋은 걸 수 있죠. 혹시 뭐 그런 체험, 이성으로 이해되지 않는 신비적인 체험을 뭐 경험해 보신 분이 있을까요? 저는 예, 저 도마처럼 의심이 많고 믿음이 부족해서인지 그런 뭐 아주 어떤 강렬한 신비 체험 이런 것이 없어요. 좀 아쉬운데. 예, 방언으로 기도하는 것도 뭐 방언 기도도 못합니다. 방언이 아니라 그냥 기도도 잘 못하는데 기도에 인도하는 게 참 어려워요. 신앙생활을 할 때 그런 종교적인 신비 체험이나 특별한 은사를, 은사는 좋고 귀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또 그런 체험이 없어도 얼마든지 좋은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요한의 공동체가 그것을 알았기에 글을 남기는 것입니다. 그 글을 후대에 남겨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읽고 듣고 배워서 더 귀하고 견고하고 성숙한 믿음의 자리에 나가기 위해서 생명의 삶을 살기 위해 아주 많은 고민과 연구를 통해 그들이 복음서를 남겼고 마지막에 그 책을 기록한 목적을 분명하게 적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죄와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것처럼 예, 부활하신 것을 우리가 어떻게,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이 거룩한 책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 예수를 힘입어 믿음 안에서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건 역시 성경을 통해 믿을 수 있습니다. 성령님이 깨닫게 하시거든요. 성경은 우리에게 세상에 없는 것을 알려주고 보여줍니다. 우리 눈에 예수도 보이지 않고 하늘에, 하늘에는 구름밖에 안 보이고 하나님 나라도 볼 수 없지만 성경에 기대어서 의심 없이 성령의 도우심에 따라 믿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 살면서 세상에 있는 것보다 없는 것을 더 귀하게 여기고 살아가고 있으니까 우리가 참 고단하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왕의 믿음을 가진 것, 그 이름을 힘입어 더 견고하고 복된 믿음의 자리로 나아가려고 애를 쓰면서 이 부활의 소망을 굳게 붙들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